아주 귀한 장면들을 다시 한번 볼 수가 있었습니다. 여기 보면은 예수님께서 떡 5개 물고기 2마리 한 사람 식량 도시락을 가지고서 5,000명 이상을 먹였던 놀라운 기적. 그리고 8장에 가면은 4,000명을 먹였던 기적이 마가복음에 똑같이 나오고요. 그리고 이 기적의 이야기, 5,000명을 먹였다는 이야기는 마태, 마가, 누가복음 그리고 요한복음 6장에까지 또 나와요. 그러니까 이것은 너무나도 충격적이었고 너무나도 중요한 내용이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10,000명이 넘는 사람들이 정말 이제 배도 고프고 해도 넘어가고 여기는 들판입니다. 가게도 없고 하니까 각자 다 마을로 들어가서 각자 이제 먹을 것을 해결하고 집으로 가도록 각자 사 먹으러 그렇게 빨리 보냅시다. 이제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때 주님 뭐랬어요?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참 이거 제일 중요합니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뭐요? 없는 거 주라는 거 아니죠? 네가 가지고 있는 거. 그걸 바로 주라? 아니죠. 내게 가져와서 내가 모든 사람을 먹일 수 있도록 해라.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걸 가지고 주님께 다시 바쳐서 주님께 잘 드려서 주님이 축복하게 하시고 주님이 이걸 기적을 베풀도록 주님이 손에 넣어주신다면 주님은 나만 먹을 수 있는 걸 가지고서 5,000명 이상을 먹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지금 이건 물리적인 기적이지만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들이 그래요. 오늘 여기 보십시오. 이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서 그들이 어떻게 나눠줬으면 둘이 반씩 나눠 먹고 말았겠죠. 그게 아니라 예수님께서 가져오라고 했어요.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이건 축사하시고는 식사기도입니다. 식사기도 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사람들에게 나눠주게 하시니, 직접 하는 게 아니라 제자들에게 주어 그 제자들이 나눠주게 하시니. 우리 제자훈련이에요. 제자들이 주어 그 제자가 다른 사람이 나눠주도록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직접 하지 않고 제자들 손에서도 불어났잖아요. 예수님 손에서만 불어났으면 그거 어떻게 감당할 거예요? 제자들 손에서도 분명히 불어났습니다. 그 사이에 헌금에서부터 복음을 나누는 것, 이웃을 돌보고 사랑하고 섬기고 하는 모든 것이 바로 뭐예요? 내게 있는 것을 내게 있는 것으로 나눠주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 우리에게 없는 거 하라고 하지 않으세요. 있는 거, 있는 거. 여러분이 그것이 사업이든지 뭐 사랑이든지 복음 전하든 무엇이든지 여러분이 가진 것을 여기 제자들처럼 뭐가 듣고 뭐가 듣고 뭐가 듣고 안 되는 조건 보지 마시고 내게 있는 게 이거다. 그리고 이걸 주님 손에 맡기면 주님은 우리가 보지 못하고 꿈꾸지 못하고 생각하고 구하는 것 이상으로 놀라운 방법으로 역사하실 것이다. 여러분 특별히 새해가 되어서 이런 선한 꿈들을 하나씩 갖게 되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